이게 머리예요?
예.
와, 진짜 크다.
사람으로 치면 목젖이죠.
<laughs> 아, 그렇게까지 해주셔도 돼요, 설명을?
아, 부위 위치가
얘는 어디예요? 엉덩이에요?
뱃살에 시작되는 가마살이요.
사람으로 치면 어디 부위예요?
음,
고민하고 계세요?
어깨 밑에 살.
겨드랑이요?
그렇죠. 그쪽부터. 얘는 가마도로.
얘 비싼 거죠?
그렇죠. 이 사이즈가 이 정도 되면은 팔십 킬로그램에 가까운 거예요.
저보다 덜 나가네요?
<laughs> 참치는 클수록 맛있다고 보면 돼요.
그럼 제가 좀 가치가 있네요, 그래도 쟤보다.
그렇죠. 돈으로 계산까지 해드려요?
<laughs> 아니에요. 와, 금이다. 그냥 제 입에 뿌려도 되죠?
눈값이 많이 올라서 안 돼요.
아, <laughs> 그래? 뭐예요, 이거? 퍼포먼스죠?
아니요.
진짜예요? 아, 진짜 저렇게 뜯어주시는 거예요?
예.
이런 것도 리필 돼요?
어, 말씀하시죠.
어우, 와.
배꼽살이라고도 하고 우리끼리 부르는 용어는 자바라.
잡아라?
새를 자바라도.
아, 너 먹지 마. 맛없으니까 너 먹지 마. 어차피 없어, 다 먹었어.